영상 보셨죠?
너무너무 가고 싶은 지금 탑스텐 정동진 오늘 이렇게 함께 할 거잖아요.
그렇죠. 그 유명한 ocean view를 즐기는 7번 국도를 싹 달리다 보면요, 언덕 위에 아마 많은 분들이 오, 저 호텔 view 정말 좋겠다 했던 호텔이 있거든요.
네. 네. 오. 맞아요. 맞아요.
오늘 킹특가로 호텔 탑스텐 정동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하늘과 바다의 경계가 진짜 무색할 정도로 이렇게 쫙 이어지는 그 아름다운 정동진의 탑스텐과 오늘 함께 할 거고요.
네.
지금 벌써 들어오시는 분들은 댓글로 이렇게 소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거기다가 오늘은요, room only 상품이 아니고요, 모든 룸에 저희가 유명한 금진온천 2인을 포함해드렸습니다.
네. 와. 맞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이 탑스텐의 자랑이잖아요. 이 학계의 정설이라고 불리는 이 해양수 온천수로 다 온천을 하실 수가 있도록 저희가 2인 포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오늘 무려 킹특가기 때문에 최대 77% 할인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가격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가족여행 가실 분들은 지금 미리미리 예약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방송 중에 예약하시면 추첨 혜택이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 인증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제가 방송 전에 한번 최저가를 쫙 찾아봤더니 1목 주중 최저가가 엄청 많더라고요.
네.
근데 거기다가 저희가 선착순으로 디럭스 더블룸으로 업그레이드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선착순. 맞습니다. 룸 업그레이드 혜택까지 받아가시면 확실히 금액적으로 세이브도 되면서 조금 더 여행 가실 때 편안하게 더블룸으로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다녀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댓글창 저희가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댓글창 크기 조금만 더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무엇보다 저는 온천 2인이 포함되어 있는데 룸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 가격이라는 걸 보고 정말 깜짝깜짝 놀랐거든요.
그렇죠. 일단 가격이 오늘 엄청나고요.
네, 맞습니다.
거기다가 사실 탑스텐 정동진은 이 호텔 안에서 즐길 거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보니까 뭐 스크린 골프장도 있고 노래방도 있고 굉장히 놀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가 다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뿌숑뿌숑 빠님도 하하 웃어주셨고, 삼순님도 아, 탑스텐 온천 너무 좋았다고.
네.
그러니까 부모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셨대요.
그쵸. 부모님이랑 같이 가기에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연인끼리도 굉장히 온천 때문에 또 많이 가시더라고요.
네.
네, 지금 바다 바로 앞에 있어서 너무 풍경 멋있다고 또 남겨주셨네요.
그렇죠. 그리고 배 아픈 루트맘님께서 구매 어찌 하는지 물어보셨는데, 구매는 저희 방송 하단에 보시면 상품이 있어요.
네. 네.
그 상품 선택하셔서 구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킹특가 오늘 또 이렇게 언제 또 할지 모르거든요. 탑스텐 정동진 이렇게 오늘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저희가 이어서 소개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요, 일단 킹특가기 때문에 킹특가 10% 할인 쿠폰을 저희가 이미 선물로 넣어드렸습니다.
10%. 네.
그렇기 때문에 결제 시에 그냥 쿠폰함에서 적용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확인해 보시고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선착순이기 때문에 수량이 빠지면 여러분들 적용을 하실 수가 없거든요. 이왕이면 빠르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흔들흔들까님께서 구매하기 누르면 가격이 달라요.
네.
날짜마다 다른 건가요?
오.
하셨는데 그쵸. 날짜마다 좀 다르고요.
네.
저희가 지금 아까 보여드리는 가격은 킹특가 10% 할인 쿠폰을 적용한 최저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 제가 확인해 봤을 때 주중 구간에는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일, 목 구간에는 이렇게 최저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액 확인해 보시고 날짜별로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룸 업그레이드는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하셨는데 저희 오늘 지금 트윈 룸 예약하시면은 자동으로 더블로 저희가 업그레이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지어 좋은 게 이것도 지금 선착순이기 때문에 에스더님도 딱 지금 방을 보셨다면 빠르게 빠르게 선택하셔서 이 선착순을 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맞아요. 요거는 일요일에서 목요일까지 체크인 하시는 고객님들께 한해서기 때문에 금, 토에 예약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디럭스 더블룸으로 업그레이드를 해드리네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제 선착순이고 연휴는 제외된다 라고만 제가 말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또 업그레이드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
방송 중에 예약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넘어가서 소개를 해드리면, 자, 이제 구매 인증 벌써 하고 싶으신 분들 많은 것 같은데 구매 인증 플러스 동의합니다를 남기면 저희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선물을 드릴 겁니다.
무려 저희가 20분께 혜택을 드릴 건데요.
네.
일단 아쿠아파크 2인권을 저희가 7분께 쏠 거고요.
네, 수영장도 굉장히 좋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아쿠아파크에 또 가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식도 굉장히 맛있기로 유명한데 조식 2인권도 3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세이돈 이제 식당인데 여기가 지금 조식도 그렇고 석식도 그렇고 만족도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와, 네.
하지만 이거는 투숙 기간 한정이기 때문에 내가 투숙한 기간 체크인을 하시고 체크아웃을 할 때까지 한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다가 배스킨라빈스 10,000원 교환권도 10분께 드리니까요. 오늘 이 혜택은 총 20분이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빠르게 구매 인증 플러스 동의합니다 남겨주시면 응모가 자동으로 또 되겠습니다.
방법도 너무 간단하니까요. 오늘 사실 예약을 하신 다음에 구매 인증은 꼭 남기시고 이 다양한 혜택까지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7일 이내로 저희가 야놀자 M, 마이야놀자 당첨자 발표를 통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진짜 들어가 보시고 당첨되셨을 때는 이왕 놀러 가는데 이렇게 선물도 받다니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선배님하고 항상 얘기하지만 7일의 설렘이죠.
7일 동안.
7일 동안 약간 딱 기다리는 거고, 뿌숑뿌숑 빠님도 오늘 조식 너무 맛있다고.
네. 네.
그러니까 가보신 분들은 아시는 거예요.
맞아요. 뭐 불고기 김치도 굉장히 또 맛있다고 하셨고 뭐 한식, 중, 뭐 양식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베이루트밤님도 구매 인증 동의합니다. 어찌해요 하셨는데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네.
그게 지금 잘하신 거고, 네, 너무너무 <laughs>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잘 남기셨고 이제 또 예약을 하셨기 때문에 가는 약간 또 설레는 마음을 저희랑 같이 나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기다렸다가 당첨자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구매 인증 플러스 동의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근데 오늘은 아마 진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왜냐면 오늘 가격대가 너무너무 좋잖아요.
가격대도 너무너무 좋고 진짜 정동진의 탑스텐 너무나도 가고 싶어하고 가신 분들은 또 가고 싶어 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왜 라이브 시간 동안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빵유미 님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잘생겼네요, 요한. 이런 거 참 좋은 댓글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방송 동안 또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벌써 지금 또 많은 분들이
구매 인증 동의합니다가 굉장히 많이 달리고 있어요, 여러분.
미리 하시고 골목길 포구님도 이제 미리 예약을 하셨나봐요.
오. 네.
하시고 구매 인증만 남기시는 것 같고요.
네.
우회댕댕님도 구매 인증 동의하면 남겨주셨고 베아플루트님 남겨주셨고요.
네.
많은 분들 지금 또 구매하신 거 남겨주시는 것 같아요.
구매 인증을 쫘라락 계속 남겨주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아쿠아파크도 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조식도 너무너무 부럽고요.
그렇죠.
베스킨 라빈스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20분의 혜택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디테일이 사실 좋은 게 저희가 아쿠아파크를 이용하시면 수영장도 이용하시고 사우나까지 이용이 가능하세요. 근데 오늘 저희가 모든 상품에 금진온천을 이미 넣어드렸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러면 온천을 두 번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2박으로 가고 싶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온천 좋아하시는 뭐 부모님이라든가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같이 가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아마 사실 탑스텐은 가보신 분들도 이미 또 선택하는 호텔이고요.
맞아요.
안 가보신 분들도 진짜 내가 4월, 5월, 6월은 진짜 좀 이벤트도 많고 여행 갈 일도 많잖아요.
<gasps> 네.
근데 그런 분들도 선택하시기 너무 좋은 호텔이죠.
맞습니다. 이제 또 막 연휴도 다가오고 이러니까 가족들이랑 나들이 가고 싶고 여행 가고 싶잖아요. 이럴 때는 정동진에서 정말 예쁜 바다와 이 하늘과 이어지는 이 바다를 딱 룸에서 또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다양한 룸 컨디션 보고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 그러면 오늘은요, 저희가 가격을 또 자랑을 해야 되잖아요.
네.
가격 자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라이브 특가기 때문에 여러분 라이브 특가라고 명시되어 있는 상품으로 들어오시기를 추천드리고 금진온천 2인이 포함되어 있는 상품이네요.
네. 그렇죠. 왜 라이브 특가 상품을 구매하셔야 되냐면 저희가 킹 특가로 가장 좋은 가격을 넣어드렸는데 여기에 그 유명한 금진온천 2인권까지 넣어드렸기 때문에 라이브 특가로 구매를 하셔야 이 혜택을 받아가시는 거고요.
네. 2인.
선배님 가격 보세요.
네. 거기다가 디럭스 트윈 지금 비전망인데 원래는 가격대가 조금 있잖아요. 그런데 9만 원대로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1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넓은 침대 2개 트윈으로 딱 준비가 되어 있고 화장실도 샤워 부스 따로 있으면서 이렇게 널찍하게 너무 잘 되어 있죠.
그럼요. 그러니까 탑스텐.
여기다가 또 온천도 포함이고요.
오, 너무 좋아요. 이게 후기들이 딱 보면은 탑스텐은 다 크대요.
그러니까요.
아니, 층고도 이렇게 높고요.
오, 높고.
방도 이렇게 크고요. 지금 디럭스 트윈이면 우리가 기본 룸으로 만나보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크기 보이세요? 욕실부터 룸까지 보통 우리가 생각을 할 때 TV와 이 침대 사이, 베드 사이의 간격을 보면 방 크기가 느껴지거든요.
좀 가깝잖아요.
사진 보시면 보이시죠?
널찍하게. 저희 지금 2명 다 들어갔는데도 확실히 남네요.
널찍해요.
한 4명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요렇게 널찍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 지금 TV 사이즈도 65인치로 이렇게 쫙 넉넉하게 되어 있으니까 정말 호캉스하기 좋다는 댓글이 달렸는데 호캉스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지금 투숙 기간이 무려 7월
그럼요. 그렇죠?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원래 저희가 6월 30일까지였는데 오늘 딱 담당자님이 오셔서 안 되겠어요.
14일까지네요. 네. 네.
이제 여름 휴가기 때문에 7월까지 늘립시다.
7월까지 쏩니다. 자,
그래서 7월 14일까지 늘어났고요. 저는 또 두근거리는 이유가 제 생일이 7월 달이에요.
네. 딱 가야겠네요.
그쵸? 딱 떠나야죠.
지금 계속 가고 싶어 해가지고 저희도 너무나도 가고 싶어 하는 정동진 탑스텐이고요.
네.
그리고 7월달 이제 딱 휴가 가려고 동해 가려고 생각하면은 비용이 또 상당히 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여름 때 이제 6월, 7월, 5월 때 만약에 그때 예약하려고 하면 이 가격대로 만나볼 수는 없습니다.
네. 훨씬 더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 무려 77% 할인입니다. 77% 할인으로 만나보시면서 9만 원대에 지금 비전망 예약하시고 1목으로 예약하시면 자동으로 저희가 지금 디럭스 트윈을 디럭스 더블로 업그레이드로 해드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뿌잉뿌잉 손님께서 참여가 된 건지 어떻게 하겠나요? 물어보는데 참여가 되셨습니다. 왜냐면 구매 인증 동의하면서 잘 남겨주셨기 때문에 참여가 잘 된 거고요.
네.
저희가 무려 20분께 선물 드릴 거기 때문에 이 선물 혜택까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디럭스 트윈은 1목 구간으로 최저가 구간 예약하시면 방 업그레이드도 해드리니까 이왕이면 가족끼리 시간 맞거나 친구끼리 시간 맞으면 저는 이렇게 또 예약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선배님, 우리가 이제 비전망 룸이 95,400원에 지금 온천 2인이 포함이잖아요.
네, 온천이 포함.
그러면 제가 살짝 걱정되는 게 여기 또 탑스텐이 또 ocean view가 자랑인데 ocean view로 올라가면 가격이 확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오. 아니에요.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럭스 더블룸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partial ocean view 부분 바다 전망이고 10만 원대 극초반으로 10만 7천 원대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와. 지금 보이시죠? 이 view가 지금 침대에서 바다가 보이는 view거든요.
여기 뒤에 바다. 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동진 하면 우리가 일출 일몰이 정말 엄청난 데잖아요.
네. 다 볼 수 있잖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를 그냥 내 침대에 누워서 보시는 거예요.
저기 앉아서, 저기 누워서.
네, 누워서 보시고 커피 같은 것도 여기 사들고 올라와서.
와. 밤에 노을 보기도 좋고, 와, 이렇게 방도 널찍하고, 그렇기 때문에 디럭스 더블룸도 굉장히 또 인기가 많습니다.
그럼요. 너무 좋죠. 그렇죠. 더블룸으로 만나보시고 거기다가 금진온천 2인까지 포함이 됐는데 10만 원 초반대 가격대예요.
네. 가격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 거기다가 온천도 포함되어 있잖아요.
네.
2인 온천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가져가시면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대박이다. 그쵸. 왜냐면 또 금진온천 자체가 정말 유명하잖아요.
해양 온천수가 들어가 있는 정말 학계에서 딱 인정한 이런 금진 온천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다녀오실 수가 있을 것 같고 호캉스 하기도 너무 좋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냥 기본적으로 사실 부대 시설도 너무 다양하고요.
네.
식당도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후기가 다 좋아요. 보통 이제 하나 정도는 빠져줘야 좀 이게 매력이 있는 건데 여기는 다 매력적이에요.
밸런스가 다 밸런스가 최고의 밸런스를 자랑하고 있는 지금 이렇게 정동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완벽합니다. 네. 그렇죠. 근데 저희가 또 부분 바다 전망 말고도 스위트룸으로도 하나 또 준비했다면서요.
오, 네. 맞아요. 오늘 또 이벤트도 아까 있다고 하셨는데 이벤트 있으신 분들 뭐 결혼기념일 이런 생일 때 굉장히 또 많이 찾아주시는 룸이 또 준비가 되어 있죠.
네. 그렇죠. 저희가 지금 스위트룸으로 만나보는 가격도 한번 저희가 소개해 드릴게요.
네. 네, 슈퍼주니어 스위트 바다 전망이고요. 원래 69만 원대인데 73% 할인해서 18만 3천 원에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투숙 기간도 너무 좋죠. 7월 14일까지 지금 만나보는 거예요.
네, 5월 5일에서 5월 6일은 불가하지만 다른 5월에 또 기념일들 많잖아요.
네.
이렇게 다녀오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18만 원대의 스위트룸을 와,
네. 거기다가 또 7월이면은 성수기잖아요.
성수기죠. 맞아요.
그렇죠?
막 준성수기, 뭐 극성수기 다 있잖아요. 근데 7월 14일까지 저희가 넉넉하게 아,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너무 좋죠. 여기가 너무 좋은 게 이제 뭐 차로 가시면 심곡항이라는 곳이 있어요.
오, 네.
심곡항에서 이 금진항까지 그 7번 도로를 타고 쫙 내려오다 보면 우리 숙소가 있는 거예요.
쫙 내려가요.
탑스텐.
네.
근데 거기가 이제 내가 머물 곳이야.
오, 너무 황홀하게 다녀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너무 낭만적이죠.
지금 영상 보시면 이렇게 bedding도 너무 잘 되어 있고 따스한 햇살을 받으면서 full ocean view, 바다 전망을 쫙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예쁘고 95,400원짜리 방을 무슨 방으로 무료 업그레이드 해주는 건가요?
와, 너무 예쁘네요. 오.
이건 저희가 댓글로 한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deluxe double room으로 업그레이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저희가 선착순이고요. 그리고 1목 예약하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선착순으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떠나시면 너무 좋은 것 같고.
네. 객실 엄청 넓다고 하셨는데 지금 보시는 스위트룸은 뭐 거실도 있고 소파도 이만큼 있고 이러니까 가족들이랑 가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침실도 바다 전망, 거실도 바다 전망, 욕조까지.
네. 그리고 지금 욕조까지. 와, 요거는 진짜 가격이 말도 안 된다.
근데 진짜 이게 말도 안 되죠.
네.
18만 원대로 만나보는 거기 때문에 진짜 놀라운 가격대로 만나보시는 건데, 오늘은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판매 기간뿐만 아니라 투숙 기간까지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네. 맞습니다. 18만 원대에 지금 성수기가 포함되어 있는 7월 14일까지 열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날짜 보시고 가실 수 있다면 일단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3일 전까지 100%, 3일 전 17시였나요? 100% 무료 취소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미리미리 예약해놓고 아 그때 안 되면 그때 취소해도 가능하니까.
그렇죠. 이런 디테일이 너무 좋죠. 저희가 지금 7월 달까지 열어드리고, 근데 저희 근데 환불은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투숙 3일 전까지 무려 100% 환불 투숙을 도와드리니까 일단 이 킹특가의 좋은 혜택이 있을 때 잡아두세요.
맞습니다. 3일 전. 와. 네. 맞습니다.
잡아두세요.
지금 굉장히 또 좋고요. 여러분들 지금 온천 포함, 2인 포함입니다. 수영장 미포함이어서 따로 추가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구매인증 당첨되면 저희가 2인 아쿠아 이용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이 미포함이지만 사실은 또 우리가 그 설렘으로 또 받아갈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또 계약을 남겨주시고 경품 당첨 꼭 해달라고 저희가 또 행운을 불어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꼭 꼭 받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행운을 다 드릴게요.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구매 인증 동의합니다 남겨주시면 저희가 총 20분께 아쿠아파크 드리고요.
저희가
조식 드리고요.
네.
베스킨라빈스 10,000원 교환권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라프 84님이 온천 안 가봤는데 어떤가요 하셨는데 보여드릴 거지만 제가 살짝 자랑을 한번 좀만 해볼까요?
저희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네. 살짝 자랑해볼까요?
이게 보통 저희가 호텔 사우나는 기본적으로 만족하시잖아요. 근데 여기는 호텔 사우나인데 온천이에요.
응? <gasps> 온천?
그쵸?
제가 보기로는 약간 물을 깊숙한 곳에서 막 끌어오는 <gasps> 막 물 컬러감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여기가 이제 붉은 온천수라고 해서요.
지금 나오네. 네.
1100m 깊게 이 온천수가 갇혀 있었던 거예요.
야, 맞아요.
그래서 그 고열로 막 그 영양분과 막 나트륨 막 섞였다가, 그쵸, 마그네슘이 막 섞였다가 2003년에 딱 발견됐대요.
칼슘 막 이런 거 딱 마그네슘 쫙. 그러면은 저기서 이렇게 목욕 딱 하면은 내 피부에 딱 와닿으면서 칼슘, 마그네슘이 샤라락.
파락파라락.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는 이 흡수가 돼야 되잖아요, 피부에. 황금 비율이에요.
와,
그래서 칼슘, 마그네슘이 내 피부에 싹 흡수되고, 여기 후기가 뭐가 있냐면 우리 아이가 아토피로 되게 고생했는데 여기서 목욕하고 굉장히 좋아졌어요 하는 후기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온천 너무나도 가고 싶어 하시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선베드처럼 햇살 쫙 내려받으면서 온천도 하시고 수영장도 가시고 이렇게 즐기고 오실 수가 있고요.
그렇죠.
지금 오늘 예약하시는 룸들에 다 지금 보시는 금진 온천 2인 이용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지금 울라포님이 그 물색이 금색 물어보셨는데 약간 붉은빛이 도는 색깔이에요.
네, 약간
그래서 살짝 찍어서 막 먹어보시면 짜요. 어머나, 해수예요.
해양수.
해수인데 거기에 또 마그네슘, 칼슘. 근데 여기 또 좋은 게 약간 희귀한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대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이 해양수의 건강한 물로 여러분들 따뜻하게 온천도 즐기시고 저런 것들 보시면은 지금 너무 센스 있게 잘 되어 있잖아요.
그쵸.
약간 해외여행 간 느낌도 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베이스 루파님도 기존 디럭스로 예약하려다가 마감을 해서 스위트룸으로 예약을 하셨대요.
네.
근데 오늘 또 가격이 합리적이어서 이런 선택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18만 원대 스위트룸이기 때문에 스위트룸 보통 막 50만 원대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18만 원대에 가실 수가 있으면서 바다 전망으로.
그렇죠.
우리 갔을 때 만약에 당첨돼서 안 돼서 바다 전망일까 아닐까 할 일 없이 그냥 바다 전망 가자 이렇게 딱 해.
100% 바다 전망이다.
네, 100% 이렇게 가시면 좋아할 것 같고요.
그렇죠.
부모님이랑 같이 가시길 좋아하실 것 같다고.
그렇죠. 이거는 사실 연인이랑 가도 좋고 부모님이랑 가도 좋은 게, 저희 어머니가 온천을 너무 좋아해서 저는 금진온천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아하시죠?
굉장히 유명했어가지고 못 가봤지만, 그래서 부모님한테 약간 효도 관광처럼 보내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오. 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부모님들은 어머님들 여기 딱 갔다 오고 나서는 어머 나 피부 고와졌지 여기 한번 봐봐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요.
맞아요.
온천 오늘 2인 포함해드렸으니까 4인 가족이 가시면은 온천 비용 조금만 추가하시면 되거든요. 10,000원, 20,000원 추가하시면 이렇게 다 같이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스위트룸 18만 원이면 가격 진짜 괜찮네요 하셨는데 너무 괜찮죠.
네, 맞아요.
왜냐면 거실에다가 룸까지 있는데 룸도 바다 전망, 그리고 거실도 바다 전망인데, 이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ocean view도 물론 좋지만 여기는 심지어 언덕 위에 있어요.
네.
네.
언덕 위에 탑스텐이 솟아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우리가 12층, 뭐 13층을 룸을 받아도 언덕 높이까지 계산하면 한 20층?
쫙! 탑이니까.
한 25층 높이에서 보는 거예요.
와, view가 말도 안 됩니다. view도 어마어마하고 온천도 어마어마하고 거기다가 지금 가격 혜택이 거의 77%, 77%까지 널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엄청나죠. 말도 안 돼. 네.
저희가 그러면 판매 기간이랑 투숙 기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판매 기간은요, 4월 10일부터 4월 16일까지 열려 있고요.
네, 일요일까지 넉넉하게 열어드렸고 투숙 기간은 무려 원래는 6월 30일까지였어요.
네.
근데 우리 담당자님이 방송하기 전에 아 진짜 그냥 한번 쏜다 이런 마음으로 성수기까지 갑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7월 14일까지 열어드렸으니까.